누가복음 22장 54절부터 또 봅니다. 예수께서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사람들이 뜰 가운데서 불을 피우고 함께 앉았느니라. 베드로도 그 가운데 앉았더니 한 요정이 베드로의 불빛을 향하여 앉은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이 사람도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하니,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이 여자여 내가 그를 알지 못하노라 하더라. 조금 후에 다른 사람이 보고 이르되 너도 그 도당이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아니로다 하더라. 한 시간쯤 있다가 또 한 사람이 장담하여 이르되 이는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와 함께 있었느니라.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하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신 말씀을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는 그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이제 부인하게 되지요. 사람이 얘기하죠. 예수님을 그래서 너도 한패다 이렇게 할 때 나는 아니로다. 또 얘기해 갈릴리 사람이다. 아니다. 또 얘기죠. 또 얘기하면서 베드로에게도 그래서 또 아니다. 네가 말하는 걸 알지 못한다 얘기하면서 세 번씩 모른다고 부인을 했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말씀이 생각나서 심히 통곡했더라. 여러분, 심히 통곡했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들 삶 속에 죄 허물이 많을 수 있어요. 죄가 무엇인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얘기하는 것이 죄요. 예수님보다 자신의 목숨이라든지 명예라든지 돈을 가지고 더 소중히 여겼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는 그것이 우리들 삶 속의 죄라는 거죠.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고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고 나의 주인인 거를 3년씩이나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이 얘기하신 것, 그거를 해야 되는데 그 예수님을 모른다고 했던 것 자체가 죄. 그래서 심히 통곡하니라. 예수님이 닭 울기 전에, 닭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한다 얘기했던 것이 말씀이 생각나서 심히 통곡하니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들 삶 속에도 마찬가지 <coughs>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나거든 우리의 죄 허물을 갖다가 깨끗하게 씻을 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회개하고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고, 오늘날 이 시대는 심히 통곡하니라 하신 이 말씀, 통곡하는 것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죄를 회개하는 것이 없다는 거예요. 죄가 무엇인지도 모를 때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안 믿는 것이 죄고요. 예수님은 제대로 믿지 않고 나가는 것도 죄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것도 죄예요. 오늘 이 삶 속에 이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삶 되어야 돼요. 그래서 늘 얘기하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말씀이 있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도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배하는 삶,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전도하며 나갈 수 있는 삶, 이 삶을 늘 놓치지 않고 나갈 수 있는 삶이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정말 히스기야가 내 눈물을 받고 내 기도를 들었노라 하신 것처럼 오늘도 삶 속에 진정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귀한 삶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와 베드로를 통해서 꼭 깨달아야 돼요. 예수님을 팔아먹는 인생이 있는가 하면 예수님을 모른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도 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 부인했지만 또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세 번씩 사랑한다고 고백하면서 성령 충만하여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사람으로 변화되었던 걸 봐요. 그래서 우리가 죄와 허물이 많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과 은혜와 성령 충만함으로 인생이 새로워지고 달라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심히 통곡하니라 하신 말씀대로 심히 통곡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말씀, 늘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으로 쓰임받으며 나갈 수 있는 삶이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행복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